회사에서 기사를 냈거든요? 아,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 찾아봐야지. 그래. 에스제이 레이블. 규현은 코로나십구 삼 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로 현재 경미한 증상만 있다. 개뿌리 경미해. 내가 그래서 연락, 이거 기사 보고 연락했잖아요. 경미한 증상? 아니 뭘 하신다고, 뭘 아신다고 경미한 증상이라고 했어요, 누나? <laughs> 너무 화나가지고. 그래서 아니 괜찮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어, 그래서 나중에 이제 코로나 다 낫고서 누나 그때 경미한 증상이라고 왜 그랬냐고 내가 계속 그랬단 말이야. 그랬더니 아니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, 어떻게 했어야 돼? 그러면 규현 코로나십구 확진 너무 아파서 잠조차 들 수 없어. <laughs> 이렇게 올렸어야 된다고 내가. 규현, 규현, 어, 아파서, 아파서 쓰러지기 직전 이렇게 올렸어야 된다고. 왜? 왜냐면 아픈데 다들 연락 오잖아? 그래 괜찮지? 안 괜찮은데. 내가 억울해가지고 경미? 참. 에스제이 레이블입니다. 최종 확진을 받았습니다. 규현은 십구 백 삼십 완료한 상태 현재 경미한 증상만 있으며 에라이.
사는 동안에 네가 겪었던 사랑 이별 누구든 난 상관없어. 내가 안아줄게 이 세상 하나뿐인 이 마음 세탁소.